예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환절기입니다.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, 오늘 좀 말씀드릴 것은 이제 클래시스입니다. 뭐 저랑 이제 1년 넘게 2년 가까이 저랑 같이 해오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클래시스가 뷰티 산업에서 무차입 경영을 선언을 했고, 공장 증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은 <clears throat> 공장을 가동을 하는데 큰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. 이 회사의 특성상. 그리고 소비재의 소모품 소모로 인해서도 매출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기업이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5.4% 상승을 했고요. 제가 말씀드린 가격 수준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했고 쌍바닥 나오면서 이 모습이 나왔습니다. 오늘 뭐 5.4% 올라가서 저희 뭐 구독자분들 그리고 밴드에 계신 분들은 수익을 많이 보셨는데 수량을 많이 못 모아갔다라고 하신 분도 계십니다. 어쨌건 지금 그나마 다행인 것은, 다행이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추가 되돌림은 나올 수 있다. 이 점은 꼭 명심을 하시고, 오늘 이 종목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전 영상에도 있지만은 이 상당히 이 사업 구조가 특이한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해외 매출이 대다수이고, 그리고 이제 글로벌 이슈로 인해서 조금 수출 확장성이 좀 적었다. 근데 다행인 것은 그걸 노려가지고 무차입 경영과 그 남는 돈으로 시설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 장기적으로는 2만원에 놀고 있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27,000원이라는 것은 약간 overshooting이 되는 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 전고점을 넘어가는 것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시설 투자가 완료돼서 공장이 다시 가동되는 그런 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이전까지는 수렴의 형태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. 왜냐면 이 클래시스가 유통주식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수렴 형태랑 급락 급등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급락 급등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얘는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요. 장기 요 <clears throat> 삼각 수렴의 모습을 할 가능성이 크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전고점까지 기다리는 전략도 좋겠지만은 적당한 위치에서 마디마디 끊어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직 얘가 지금 고점 대비 하락폭이 3개월이 안 됐기 때문에 물론 반등을 주고 있지만은 이게 N자형으로 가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다. 저는 그렇게 보고요. 거래량도 많이 실리지 않았고, 그리고 이 대량 거래에 물린 포인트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24,000원 정도, 여기가 주가 하락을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참조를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건 수익 축하드리고, 외국인 매도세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최근에 기관 매수가 계속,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기관 매수가 끝난 그 시점에서 어떤 액션을 취하는지 그걸 봐야 돼요. 예를 들면은 지금 보세요. 이제 2만원대에서 기관 매수가 들어왔죠. 외국인 매도했죠. 근데 여기서 주가가 안 빠졌어요. 그러다가 외국인이 매수세도 아니고 보합세에서 기관도 보합세일 경우에도 주가가 많이 안 빠졌습니다. 10월 8일부터 10월 13일까지 이런 것들을 보고, 아, 2만원대가 단기적으로 하락 구간에 있구나, 이런 식으로 이 수급에 대한 그 해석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신용은 없습니다. 클래시스가 없고 상당히 재무적으로도 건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항상 그 주목하고 있다가 시기가 오면은 수익을 달성하고 나오고 수익 달성하고 나오고 이렇게 해도 되고 쭉 갖고 있다가 올라가도 되는데, 문제는 얘가 유통주식수가 적어요. 이 시총은 높은데 유통주식수가 적습니다. 그래서 그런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뭔가 장기로 끌고 가기에는 상당한 고통이 따른다. 이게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참조하셔가지고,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, 이게 좀 장기로 가져가려면은 아예 주식수가 적어버려, 그러니까 상장 주식수가 적어버리든지 해야 되는데, 상장 주식수는 꽤 되는데 유통 주식수가 적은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나중에 대주주 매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주의하면서 봐야 되고, 그리고 지금 같은 이 횡보 장세, 하락 장세에서 반등 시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면서 수익 실현을 계속 해주는 것이 저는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